네, 안녕하세요. 꼬투브입니다. 이번 영상은 미망의탑 28층이고요. 시작해 볼게요. 자, 일단 거너가 피통이 작고 스킬들이 조금 원거리다 보니까 먼저 잡아줍니다. 피통이 작아요. 스킬을 최대한 많이 써서 빠르게 잡아줍니다. 자, 지금처럼 여기 보시게 되면은 격투가가 요 자세를 취할 거예요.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이거는 슈퍼아머 판정이 아니라 아예 무적이에요. 딜도 안 들어가는. 그래서 이거를 피할 때는 지금 바로 맞는 건 아니고, 이게 스킬이 X자가 나왔을 때까지만 해도 피해 준다라고 하면은 딜이 안 들어옵니다. 그래서 위아래로만 피해줘야 되고, 참고로 얘는 절대 딜이 안 들어갑니다. 이 상태에서는. 자, 격투가만 이제 잡으면 되는데, 공중에서 최대한 많이 때려줘야 됩니다. 그리고 평타를 계속 섞어주면서 딜로스를 최대한 줄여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이제 4분이 넘어가서 사신이랑 또 같이 싸워야 됩니다. 중요한 거는 평타를 계속 섞어줘야 돼요. 딜을 최대한 계속 넣어줘야 됩니다. 스킬들을 계속 쿨 돌면 확인해서 계속 스킬 바로바로 빼주고, 이 계정은 부캐릭이고 항마력 9000, 그 다음에 템은 뭐 유물템은 끼고 있는데 무기만 끼고 있습니다. 자, 지금처럼 또 썼는데 저도 지금 스킬을 썼어요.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맞아야 돼. X 들어올 때 딜 들어오죠.
스킬 돌아오면 스킬 계속 써주고, 이럴 때 기다렸다가 바로 때려주는데 못 때렸네요. 있는 스킬 없는 스킬 싹 다 써서, 자, 이럴 때 뒤 기다렸다가 치면 바로 어퍼나 이제 귀검사나 이런 쪽 계열은 어퍼를 많이 쓰고, 저기 거너 같은 경우는 라이징 샷이나 windmill, 그 다음에 잭스파이크 이런 종류로 먼저 이니시를 먼저 걸어줍니다. 거너 같은 경우는 난사를 많이 활용하면 되고요. 귀검사 같은 경우는 그냥 자기 그냥 광역 스킬 같은 거 많이 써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28층 클리어했습니다. 3분 40초 딱 걸렸습니다.